마시멜로우를 여기 스틱에다가 붙였어요.
Turn the stick sideways a little bit.
이 마시멜로우는 뭐냐면 오리온 초코파이 안에 들어가 있는 하얀 거.
There you go. And, and show her it's long and it's got a handle on it so that you don't burn your hand.
이거는 이렇게 길어요. 손잡이가 있고 그래서 길게 한 다음에 이제 불에다가 구워요.
Right.
보통 캠핑 가면 모닥불 피워놓고 이 길다란 나무까지 갔다가 주워다가 마시멜로를 끼워서 모닥불에다가 구워서 익혀서 초콜릿 한 조각, 이거 한 조각, 크래커, 그레함 크래커라는 크래커에다가 해서 먹는 게 미국 애들이 자라면서 하는 건데 우리는 크래커도 생략, 초콜릿도 생략, 그냥 마시멜로만 구워가지고 야채함으로 지금 하는 거고 밖에 나가서 하는 모닥불이 아니고 거실에서 지금 굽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약간 갈색이 날 정도로 구우면 돼. 너무 이게 불을 붙으면 막 타버리니까 음, 이 정도 갈색인데 어, 조금 더 구워야 되겠어요.
Okay. Wait, wait, wait. You move so fast. All right, let's see.
음, 조금 더 구워야 되겠어요.
Ah, it's good. Really toasted nicely.
음, 음, 조금.
We're at minute fifteen. We need to stop, yeah?
오케이, stop.